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이한의 보이스 라이브. 마 조지아 조지아 왔습니다. 아이디 뜬 거 보고 놀랬다고요? 저도 놀라긴 했어요. 닉네임이 이제 투어 중에 운학, 이한, 성호, 태산 이렇게 수영으로 내기해가지고 저희 팀이 졌어요. 뭐 사실 뭐 누가 막 잘하고 막 이런 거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laughs> 저희 팀이 져서 이제 내기로 그거 닉네임 바꾸기 일주일간 바꾸기 해가지고 이름이 이렇게 됐어요. 얼굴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 메이크업을 안 해가지고 <laughs> 조금 부끄럽긴 하네요. 얼굴은 다음에. 이거 태산이가 지어줬고 지금은 이제 사옥에서 스케줄 하다가 잠깐 시간 비어서 라이브 왔어요. 이제 다들 아마 저녁도 먹고 했을 텐데 잘했어요. 사실 오늘 갑자기 이렇게 시간이 비어가지고 원래 어느 정도 라이브 하기 전에 아 오늘 이런 얘기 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켰었는데 오늘 진짜 갑자기 제가 시간 이렇게 비면은 라이브 해도 괜찮냐고 여쭤보고 킨 거여가지고 딱히 주제를 생각해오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저녁 먹었어요. 오늘 태산이랑 냉면 같이 먹었고 냉면이랑 이제 낮에는 증명사진 찍고 오고 어몽어스 하고 있다고요? 어몽어스 오랜만이다. 저 닉네임 뺏겼어요? 진짜로? 그거 일주일간 암묵적으로 원더끼리 지켜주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이렇게 뺏어가 버린다고? 아 근데 맞아요. 요새 너무 덥죠? 날씨가 또 금방 더워져가지고. 아 증명사진 올려달라고요? 근데 그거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게 뭐야, 그냥 완전 메이크업 안 하고 헤어도 안 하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귀랑 눈썹 보여야 되니까 머리 그 비하인드 보면은 저 부풀어 있는 상태에서 겨우겨우 눌러가지고 귀 뒤에 꽂아서 귀를 보여준 다음에 이마도 최대한 까가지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약간 조금 재밌게 나왔어요. 그래서 올려줄 수는 없지만 다음에 <laughs> 한번 풀세팅하고 증명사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laughs> 이 기자의 반대말 해줘 이하나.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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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 공부 화이팅 이라고 해달라고 해주셨습니다. 콘서트 드레스 코드 알려줘. 아직 드레스 코드가 안 정해져서 정해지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버스 프사 언제 바꿀 거야? 저 이 사진 조금 마음에 들어서 아마 조금만 더 쓰다가 바꾸려고요. 태산이의 연습판은 왜 하기 싫었어? 아 뭔가 조금 그래요. 좀 한 번 더 지고 들어가는 느낌이어서 그거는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오디션 꿀팁 알려줘. 와 오디션 봐요? 대박. 오디션? 오디션 꿀팁? 오디션 꿀팁? 뭔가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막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혹시나 도움이 될까 조심스럽게 얘기해봅니다. 근데 그냥 하고 나서 나 스스로에 대한 후회가 없을 모습만 보여주고 오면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정말 오디션이란 게 짧잖아요. 정말 보통 1시간 내외로 끝나다 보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 나는 이런 사람이야 만 보여줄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 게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잘 몰라요. <laughs> 배드데이 옷 구했고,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실제로 입었던 반팔티가 LA 가가지고 거기 기념품 샵 같은 데인가? 아닌가? 길에서 샀나? 그냥 걸어가다가 샀나? 모르겠어요. 그냥 가가지고 언제 샀는지도 모르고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왔으니까 이런 거 한번 입어봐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샀었어요. 근데 예전에 그 태산이랑 배드데이 찍었던 청담동의 연습실은 사라졌다고 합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라졌습니다. 그곳은 없어졌어요. 사실 그 장소까지 가서 찍으면 <laughs> 너무너무 좋을 텐데 없어졌어요. 아쉽죠. 다이어트 비법. 근데 저 투어 때 너무 잘 먹고 와가지고, 아니 가니까 새롭고 이러니까 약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어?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안 먹어? 약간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가서 막 처음 먹어보거나 이런 음식들 다양한 거 다 먹어봤는데 그렇게 너무 잘 먹다 보니까 실제로 살이 좀 쪄가지고 활동하기 전에 한 3kg 정도 뺐어요. 그냥 운동도 하고. 근데 저는 런닝머신 같은 그렇게 유산소긴 한데 차라리 수영이나 이런 거를 좋아하지 런닝머신이나 그 계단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 많이 하면 무릎 아파서 안 좋아가지고 그런 거는 따로 안 하고 오히려 간헐적 단식합니다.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저의 기초대사량이 지금보다 많이 낮아지겠지만 지금은 꽤나 높아서 그냥 끼니 한 번 안 먹는 것만 해도 잘 빠져요. 근데 데뷔 때는 사실 그때는 탄수화물을 아예 먹지를 않았어가지고 약간 자의반 타의반으로 해서 이렇게 아예 못 먹었어가지고 그때는 진짜 정말 그거였고, 지금은 딱히 그냥 적당히 잘 먹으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배고픈 느낌이 너무 싫어. 근데 맞아요. 너무 배부르면 사실 저도 그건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확실히 먹어야 힘이 나더라고요. 다들 잘 챙겨 먹어요. 불멍 라이브 언제 할 거야? 그거? 그날 근데 그거 한 20분 정도 넘어가면은 약간 재밌기보단 다들 그래도 어디까지 하나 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뭔가 재미가 없을까 싶어가지고 약간 고민하고 있어요. 한번 할 거면 제대로 하긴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기록을 깨야 되는데 언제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리우랑 프리스타일 같이 하는 거 어떤데? 이것도 제 마음속에 그 wishlist엔 있습니다. 여보라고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라버니. 여보야, 오빠 목소리 항아리에 담아서 대대손손 주고 싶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그런 건가? 씨간장 같은 느낌인 건가? 이렇게 조금씩 나눠주고. 제이슨 왕자님, 저도 CEO 할래요. 아, 역시 CEO 쉽지 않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상황들만 주어지고 진짜 꽁트였어요. 그냥 멘트나 이런 거 싹 다 프리여가지고 재밌게 찍었습니다. <laughs> 여보 목소리가 좀 낮다. 바람 피울 확률. 근데 약간 저 혈액형, 그 혈액형별 재미로 보는 혈액형별 성격 유형 이런 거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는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믿긴 합니다. <laughs> 저 때는 혈액형이었는데 요새는 MBTI가 또 있다 보니까 MBTI 사실 처음엔 믿지 않았어요. 딱 그래서 검사하는 것도 별로 안 하고 싶었었는데 그래서 원래 안 했었거든요. 근데 오디션 보는데 오디션 거기 이름하고 막 이런 거 적는 거 있어요. 특기랑 이런 란에 MBTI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했어요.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필요하다고 해서 그때 했습니다. 뭔가 왠지 그 MBTI가 나오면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은 느낌에 하기 싫었었어요, 원래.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뭔가 그 사람의 전부는 알 수 없지만 큰 틀 안에서 호불호 정도는 알 수 있겠구나 정도로만 믿고 있어요. 오빠 나 원도어 되고 나서 보이스 라이브 처음 들어와. 나쁘지 않죠? 보이스 라이브 근데 저는 재밌어요. 동현이의 어두운 머리 올려주세요. 저 최근에 머리 한 톤 더 낮췄어요. 이게 탈색을 하다 보니까 머리 톤이 아무래도 그 물이 빨리 빠져가지고 염색해둔 게 최근에 조금 더 진한 걸로 덮었습니다. 너 지금 꼬질꼬질 김이 아니지. 그래도 향기는 납니다. 비록 머리가 많이 부풀어 있지만 향기는 나요. 머릿결 지켜. 근데 저 머리가 생각보다 많이 튼튼한 것 같아요. 탈색도 진짜 많이 하고 파격적인 컬러는 아니긴 했는데 그래도 염색을 계속 하긴 했으니까 그래도 국어치고는 이 정도면 나름 선방했다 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 저희 스타일리스트 쌤들도 이거 신기해해요. 보통 무대 의상 피팅하고 이러면은 평소에는 저도 이제 아침에 막 일어나서 말리고 모자 이렇게 눌러쓰고 오면은 피팅할 때는 모자를 벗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벗자마자 머리가 뿅 하고 튀어나오니까 다들 보고 머리카락 많이들 귀여워하시더라고요. 부푼 거 보면 간혹 가다가 구성원분들도 한번 만져봐도 되겠냐라고 이렇게 질문 받은 적도 있어서 당연히 흔쾌히 오 만져보세요 이렇게 하고 만지면 되게 만지고 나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 머리숱 너무 많아서 헤어 선생님이 힘들대요. 머리숱이 너무 많대요. <laughs> 이하나 원더가 코지 연습생 되면 챙겨줄 거야. 당연하죠. 근데 제가 막 이렇게 누군가를 챙길 수 있는 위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이하나 우리 엄마가 너 보고 예쁘게 생겼대. 어머니도 아름다우세요. 오늘 태산이랑 야식 먹을 거야. 근데 야식은 저는 계획해서 먹는 것보다 충동적으로 먹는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갑자기 생각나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뭐 같이 먹고 싶다 하면은 가서 부르고, 혼자 먹기 좀 적적하다 하면 <laughs> 멤버들이랑 같이 먹고 하죠. 어제 멤버들이랑 6명이서 다 같이 볼링 치러 갔어요. 볼링 치고 다 같이 숙소에서 저녁 먹고 저녁 치우기 내기 하려고 볼링장 가가지고 그 사다리 타기 해서 이제 운학, 태산, 재현 이렇게 팀하고 성호, 이한, 리우 이렇게 팀 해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형들도 그렇고 그냥 아 근데 볼링장 너무 먼 것 같다, 그냥 가볍게 다른 내기로 해서 치우기 정하자 했다가 저도 볼링 안 친 지 너무 오래됐고 볼링 친 게 그때 저희 자컨으로 한 게 마지막이거든요. 아 오랜만에 가고 싶다 하고 운학이도 와 우리 이렇게 6명에서 이렇게 놀러 간 거 너무 오래됐다, 한번 가자, 본격 추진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갔어요. 다 같이 가서 볼링 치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 재현이 형이 점수 제일 많이 냈어요. 근데 이제 어제는 태산이가 조금 많이 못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운학이도 공이 좀 많이 빠졌어요. 저도 많이 빠뜨리긴 했는데 보넥도의 볼링 에이스는 리우 형이잖아요. 스핀볼 막 이렇게 넣고. 근데 저 리우 형이랑 몇 점 차이 났지? 리우 형이랑 15점 차이. 이제 저희 팀에서 제일 높은 게 82점이었고 그래서 저희 팀이 이겼어요. 이렇게 이기고 진 팀 3명에서 그 다음에 꼴등 태산이죠. <laughs> 어제 꼴찌는 태산이었습니다. 그러고 그 3명에서 한 명 몰아주기 하자 해가지고 3명에서 짧게 게임 한 게임 더 하고 운학이가 근데 그 3명에서 졌어요. 운학이가 제일 져가지고 그 다음에 운학이 혼자 올라가서 치우고 있길래 제가 가서 도와주고 왔습니다. 그래서 운학이랑 같이 치우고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와 근데 나 그거 닉네임 뺏긴 거 어떡하지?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겠죠? 아 근데 사실 돌려받는다는 표현이 맞나? 한 번만 주세요. <laughs> 갖고 싶습니다 다시. 이하나 장어 좋아해? 원래 그 잔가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안 좋아했었는데 그거 투어 갔을 때 운학이랑 태산이랑 이렇게 세 명에서 운학이동 먹었거든요. 운학이동 거기 먹으러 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솥에 이렇게 돌솥에 담겨서 오는데 어느 정도 그 먹고 나서 녹차를 부어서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또 처음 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오빠 차 타지 마. 나랑 썸 타야 되니까. <laughs> 원더가 차 타지 마. 나랑 썸 타야 되니까. 이런 거 원하신 거 맞죠? <laughs> 아 근데 저 요즘 사우나 가고 싶어요. 모르겠어요. 숙소에 욕조가 있긴 한데 욕조에선 그 맛이 안 나요. 그 맛이 안 나. 사우나 가면 막 사우나. 근데 오늘 가서 그거 해봐야겠다. 그 엔하이픈 선배님께서 키링이랑 bath bomb 굿즈로 나오신 거 선물해 주셔가지고 오늘 가서 bath bomb 한번 써보겠습니다. 빨간색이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가방에 달고 다니고 있어요. 저는 사실 항상 어릴 때부터 목욕탕 갔다가 나오면은 토마토 주스 먹어요. 웅진 토마토 주스 맛있습니다. 사우나에선 티즐이죠. 근데 토마토 주스랑 티즐 진짜 좋아합니다. 근데 너무 시간이 빨리 간다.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2분 안에 저는 떠나야 하게 되었어요. 이하나 바퀴벌레 무서워? 바퀴벌레 무섭죠. 바퀴벌레 무서워요. 그치만 잡아내야 합니다. 아무도 잡을 사람이 없습니다. 이하나 중국어 해줘. 我喜欢你. 이하나 목소리 캡처 타임. 좋아요. 녹음 타임? 녹음 타임 갈게요. 원더 잘 자요. 저 이제 가볼게요. <laughs> 아, 부끄럽다. 55분이어가지고 진짜 가야 돼요. 미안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오늘 좋은 밤 보내고 좋은 하루 보내고 내일도 행복한 하루 되길. 갔다 올게요. 사랑해. 요! 요!